죽여! 머리 위에 즉사 걸려있어. 걸려있어. 조준해. 크리스 저기다 조준해. 저기다 조준해. 조준해. 저쪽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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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준해. 0.4격. 거기 아니야, 이 새끼야. 거기 아니야. 거길 루디고 이쪽. 이쪽, 이쪽. 저쪽 달려줘. 고. 한 판만 볼게요. 레전드 2 그냥 여러분들 올라왔으니까 맞아는 봐야 될 거 아니야. 여기 형들한테. 체감으로 맞아볼게요. 이 형들은 얼마나 센지. 한번 맞아볼게요, 형들. 예, 레전드 이 형들 한번 쳐보세요. 예. 루디 바로 만나네. <laughs> 자, 제발 수석 아니어라. 제발 무기력이어라. 제발. 무기. 나이스! 레전드 이 형들 나 쳐줘. 나 좀 쳐줘. 나 올라갈게. 레전드 2 올라갈게. 자, 오케이. 오케이, 그냥 앞뒤로 그냥. 자, 나 레전드 1 갈게, 그냥. 수석 아니면 혼줄 아는 거지, 투죽사한테. <laughs> 그렇지, 그렇지. 자, 자다 왔는데 왜 형 레전드 2야? 야, 반나라 어서 와라. <laughs> 형도 지금 기적을 보고 있다. 자, 승리. 자, 한 번 더 볼게요. 한 번 더 볼게요. 한 번 더 볼게요. 네. 자, 재밌다. 자, 또 올라가고요.
달빛의 섬 반드시
야, 오늘 좀 짜세 나오는데, 진짜. 제이브, 들어와. 들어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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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레전드 2 부시러 왔거든? 들어와. 민폐 들어와. 다 들어와봐. Go. 3, 2, 1. 제이브가 왜 투죽이 안 가? 야, 크리스 뭐하냐? 그렇지! 두 명을 죽이려고 그랬구나! 아, 크리스가 지금 연락이 왔어요. 광희님, 안녕하세요. 저 크리스인데요. 한 명이 두 명 죽이려고 좀 늦게 쐈어요, 즉사를. 아, 그러냐? 알았다, 크리스. 하면서 두 명 잡았고. 좋아요. 야, 근데 레전드 2는 진짜 다르다. 원래 2매칭이면은 내가 레전드 아까 3에서는 그냥 다 이겼거든?
피로 물든다.
와, 근데 이렇게 빨리 안 끝난다. 원래 이렇게 바박 머리 대가리 빡! 그 다음에 바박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거 칼이 못 잡으면 이거 살아나. 아, 무기력을 잘 긁어주고 있다. 누구냐? 자, 빡! 카리님, 그렇지, 나이스. 갑니다. 잠시만요. 저희 지금 길드 형님들이, 아, 슈바. 저러다가 나 만나는 거 아니냐? 광희한테 저러다 지면, 아씨, 수석 세팅했다. 씨부레. 박제당하기 싫다. 이러고 계시거든요. 자, 그럼 만나야죠, 만나야죠. 자, 우리 길드 만나야죠. 루디인데 수석 안 낀 사람 많으니까는 거의 무기력이라고 봐야 돼. 아, 근데 방대기라 이건 수석이다. 아, 이건 수석이다.
이건 수석이다. 이건 수석이 아닐 수가 없어요. 상대방이 맺으면은 무기력을 낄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앨리스 방deck이면 이거 수석이거든. 봐봐. 아, 조졌다. 드디어 만나네. 이런 덱이 내가 못 잡는 덱이에요. 빠른 나가기 하셔야 될 것 같다고? 그래도 한번 볼게요. 왜냐면 투죽사라 운 좋으면 뒷라인 긁거든요. 와, 잠깐만! 이씨!
은빛 달은 피로 물든다.
아니야, 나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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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얘네들 할 수 있어. 너네들 할 수 있어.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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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은빛 달은
크리스 쿨 타임 살아있어. 크리스 쿨 타임 만피야. 살아있어. 크리스 살아있어. 제발 위치 봐. 위치 봐. 얘들아 포지셔닝 잡아. 에스파다 잘하고 있어. 걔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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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위에 즉사 걸려있어. 걸려있어. 조준해. 크리스 저기다 조준해. 저기다 조준해. 조준해. 저쪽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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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준해. 0.4기억. 거기 아니야 이 새끼야. 거기 아니야. 거기 루디고 이쪽. 이쪽 이쪽 저쪽 델런즈. 델런즈 봐. 자, 죽여. 죽여. 에스파다. 자, 3, 2, 1. 델런즈 머리 위에 총 빵. 그렇지. 좋아. 델런즈 to die. 델런즈 to die. 자, 가능성 있어. 자, 이걸 크리스 미친 새끼 이거. 크리스 너는 안 봐, 이 새끼야. 에스파다 네가 다 해야 돼. 에스파다 너만 믿어, 너만 믿어. 에스파다, 에스파다. 오, 빨아, 빨아, 빨아. 머리 즉석 네가 다 해, 네가 다 해. 네가 다 해, 네가 다 해. 크리스 저 새끼 안 믿어. 저 새끼 가지고 그냥 헛질하고 있네, 그냥 쌍놈 새끼 그냥. 자, 델롱이 없거든.
은빛 달은 피로 물든다.
자, 됐어. 머리 위에 즉사. 에스파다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스킬 1, 2, 아다리, 아다리, 아다리 샷. 대가리 가로마들. 됐어. 이거 됐어. 나이스. 야, 수석 잡고요. 수석 잡았어. 이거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4대2. 이겼어요. <laughs> 이겼어요. 야, 해감 잡고 갑니다.
은빛 달은 피로 물든다.
해감 잡고 가고요. 야, 4대1이면 어떡할 거야. 야, 이걸 잡는다고? 와. 와, 나 눈물 날 것 같아, 나 오늘 결장. <laughs> 진짜. 아. 에스파다가 다 했어요. 뒷라인을 지가 다 했어. 물론 아까 크리스가 궁극기를 뒷라인 2명 따준 거 그거 아니야. 크리스 너도 잘했다. 칭찬할게. 이 새끼 또 삐질라. 이 새끼 삐져가지고 다음 판에 즉사 안 넣을라. 잘했어. 정말 잘했어 크리스 너도. 아까 궁극기 너무 섹시했어 정말. 와. <laughs> 걸렸네.
아, 잠깐만. 길드원한테 걸렸어. 덱 훔쳐보다 걸렸어요. <laughs> 잠시만요. 전략 유출 아니냐고요? 근데 여러분들 저 지금 레전드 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불멸을 껴주는구나. 아, 무한의 피가 안 되니까 마지막에 딸피 때 불멸 발동되면 스킬 쿨 타임 돌아와서 회피 스킬 한 번 더 쓰겠구나. 맞네. 카르마가 이 시간에 1무기력? 와, 이거 도발, 이거 저번에 방송에서 사람들이 막 그렇게 강추하던 악세인데? 불사 빼버리고 이 시간에다가 1무기력 가라고? 이렇게 해버리고 그 다음에 아, 근데 카르마가 공속이 없다. 어떡하냐. 쿨 타임 줘야겠다. 아, 쿨 타임도 없는데 잠깐만. 아, 장비가 없다. 잠깐만. 미치겠네 이거. 잠깐만. 공속 2셋이 이래서 필요한 거야. 어떡하지? 이거라도 껴야 되나? 아, 미치겠네 이거. 여기서 맞춰버리네. 아, 박마카르마 가볼게요. 박마카르마 가보죠. 박마카르마. 박마카르마인데 왜 시간 가속 끼고 있냐고? 몰라. <laughs> 그냥 가봐. 어쩔 수 없어. 야, 이 정도로 장비가 가난할 줄이야. 야, 이게 문제야. 이게 문제야. 자, 악세 봅니다. 이제 에이스 악세는 이무의 원불. 야, 에이스 공속 버리고, 자, 이렇게 하고 전장 이거 주고, 그 다음에 쿨 타임 주고 방막 줄게요. <laughs> 방막 전장. 그리고 쿨 타임 주고. Mastery는 똑같아요. 즉사라서 당연히 적중 올리고 단일 딜러 아니니까 광역 올리고인데, 자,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어떤 덱을 추천했을 때 그 영웅 대신 다른 영웅 되나요? 그 펫 대신 다른 펫 되나요? 웬만하면 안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예. 왜냐하면 되긴 되지. 근데 승률이 너무 달라져요. 정말. 진짜. 그래가지고 웬만하면은 안 하시는 게 좋은데, 그나마 하시려면은 불멸의 아일린 펫. 지금 이 덱은 절대로 원래의 효율이 안 나오기 때문에 감안하시면서 쓰려면은 다른 거를 대체적으로 쓰시면 되는데, 여기서 생각해봐야 될 거는 과연 내가 그렇게 대체 방안으로 쓰는 덱이 좋을까? 아니면 내가 가진 것 중에서 더 좋은 덱이 있을까? 그렇게 선정하세요. 예, 만약에 뭐 유튜브의 영상에도 뭐 누가 뭐 덱 좋다 그대로 되시면 따라하시면 좋은데, 만약에 안 된다 하면은 막 이렇게 뭔가 바꿔서 막 하려고 막 펫 바꾸고 이렇게 하면은 진짜 안 나오거든요, 승률이. 그래가지고.